롯데 자이언츠의 삼 루수는 누굽니까? 그리고 한동희 선수는 황재균 선수가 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킴입니다. 자, 롯데 자이언츠 삼 루 포지션에 대한 양상문 감독의 고민 일단 한번 들어보실까요? 자, 며칠 전 엠스플 뉴스와의 양상문 감독과의 그 인터뷰 기사 내용인데요. 삼 루 포지션에 대해서 양상문 감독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동희는 어깨가 강하고 앞으로 오는 타구 처리는 괜찮다고 봐요. 동희와 병우 모두 타격은 마음에 듭니다. 병우는 삼 루를 중심으로 유격수와 이 루수도 맡기게 할 계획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이 기사를 읽고 나서 아, 양상문 감독은 일단 한동희 선수에게 삼 루 포지션 기회를 주겠구나라는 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천십팔 년 시즌 한동희 선수의 활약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말이죠, 괜찮았다라고 봅니다. 물론 아쉬운 부분도 많이 보이긴 했습니다만은 신인이라는 점은 감안했었을 때 저는 어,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나, 저는 그런 느낌 받았거든요. 자, 그렇다면 성적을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율 이 할 삼 푼 일 리, 홈런 네 개, 타점 스물다섯 개. 자, 물론 뭐 경쟁력이 느껴지는 그러한 기록은 아닙니다만은 작년 시즌 한동희 선수 나이 열아홉 살이었고요. 이 정도면은 저는 괜찮다라고 보고 어느 정도 가능성을 보여줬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제가 아까 오프닝에서 황재균 선수를 언급을 했는데 단순히 황재균 선수가 롯데에서 뛰어서 황재균 선수를 언급한 것은 절대 아니고요. 자, 황재균 선수 이천팔 년도 시즌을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황재균 선수 스물한 살이었고 어떻게 보면 황재균 선수의 첫 일 군 시즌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말이죠. 당시 황재균 선수의 타율 이 할 삼 푼 구 리를 기록했고요. 홈런 한 개, 그리고 타점 열여덟 개밖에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작년 시즌 한동희 선수 기록과 비슷한 부분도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한동희 선수의 기록이 조금 더 저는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말이죠. 그런데 말이죠, 황재균 선수가 그 다음 시즌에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천구 년 황재균 선수의 기록은 말이죠, 타율 이 할 팔 푼 사 리, 홈런 열여덟 개, 그리고 타점 육십삼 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한동희 선수와 황재균 선수의 비교 가능성인데 말이죠. 자, 이천팔 년 황재균 선수 당시 스물한 살이었고요. 이천십팔 년 한동희 선수가 남겼던 기록과 비슷한 기록을 남겼습니다만은 이천구 년 시즌 어떻게 보면 황재균 선수의 일 군 무대에서의 두 번째 시즌인데 상당히 좋은 기록을 남겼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어느 정도 인정을 받게 되면서 kbo 리그를 대표하는 내야수로 성장을 할 수가 있었었죠. 자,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황재균과 한동희의 비교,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시즌을 생각을 했었을 때 이천구 년 황재균처럼 이천십구 년 시즌 한동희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천십팔 년 시즌 한동희 선수의 기록, 세밀한 기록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말이죠, 땅볼 타구가 너무 많았습니다. 뜬공보다는 땅볼 타구가 월등히 더 많았는데, 자, 그 뜻은 아직까지 한동희 선수가 타이밍 싸움을 제대로 못하고 있지 않나, 저는 그런 결론을 내렸고요. 컨택 포인트를 앞에 둬야지 결국에는 많은 뜬공이 나오는데 조금 타이밍이 늦었기 때문에 땅볼 타구가 많이 나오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천십구 년 시즌 한동희 선수 좋은 타이밍, 앞에서 컨택를 만들어가면서 좋은 타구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구종별 타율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공 이 할 칠 푼 오 리, 슬라이더 이 할 사 리, 체인지업 이 할 이 푼 이 리. 자, 빠른 공의 타율은 괜찮았습니다. 이 할대 중후반대 이 정도면 만족할 만한 기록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 결국에는 이천십팔 년 시즌 한동희 선수가 아쉬웠던 부분은 변화구 대처거든요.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 전체적으로 변화구 브레이킹볼에 대한 타율이 이 할대 초반 상당히 낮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타이밍 싸움을 잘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이천십구 년 시즌을 앞둔 상황에서 롯데 자이언츠 풀어야 될 숙제 중에 하나가 삼 루 포지션이죠. 황재균 선수가 떠난 이후에 아직까지 붙박이 삼 루수를 찾지 못하고 있는데, 자, 양상문 감독 인터뷰 내용에 의하면은 결국에는 한동희 선수에게 첫 번째 기회가 돌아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작년 시즌 어느 정도 가능성을 분명히 보여줬지만은 아쉬운 부분도 있었고, 특히 변화구 대처 능력이 아쉬웠던 한동희 선수, 이천십구 년 시즌에는 십 년 전 이천구 년 황재균 선수가 보여줬던 것처럼 일 군 무대에 잘 적응하는 모습 보여줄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요 오늘 저녁에 야구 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